붓고 고름나오고 살속으로 파고든 피어싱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전문의 장원철입니다. 저희 병원이 건대입구역 주변이고 대학가이다 보니까 피어싱 관련 합병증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어싱 관련 합병증을 말씀드리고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누고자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귓불에하는 귀걸이와 달리 피어싱은 연골을 뚫고 귀걸이보다 바벨이나 바가 훨씬 굵기 때문에 합병증이 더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대표적으로는 감염에 의한 염증, 연골 변형, 피부 내로 볼이나 바벨이 파고 들어가거나 켈로이드 반응 등으로 흉터가 생기는 합병증 등이 있겠습니다. 사실 간단한 위치 이동이나 염증은 시술하셨던 샵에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만약에 첫 번째, 붉은기가 심해지고 고름이 많이 나오는 경우, 두 번째, 붓기가 심해서 농양이 의심이 되는 경우, 세 번째, 볼이나 바벨의 일부가 피부 내로 파고 들어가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가까운 외과 의원을 방문하셔서 제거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단순히 제거하는 것 외에도 항생제 처방이나 주사, 살균 소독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어싱 부위의 정기적인 소독과 교체, 그리고 적당한 개수의 피어싱을 하시는 게 피어싱 관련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기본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장원철이었습니다. 저희 병원은 건대입구역 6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하이닥터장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